라포의 GM이야기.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자, 오늘은 윷든어택 이벤트와 매너 등급 개편에 관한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5일 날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이고요. 윷든어택 이벤트 and 매너 등급 개편이라는 모습과 함께 우리 귀여운 브레드가 윷가락을 들고 있네요. 이 얼굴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자, 아무튼 윷든어택이라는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고 5월 9일까지 2주 동안 진행된다고 하고요. 자, 윷든어택을 이용하는 방법은 이벤트 페이지 윷든어택을 클릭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고, 육던지기 기회를 획득하는 방법은 고정 3가지 미션과 변동되는 이 3가지 미션 중 하나를 해서 총 4개의 미션이 1일 미션으로 선정이 되고, 1일 미션은 오전 8시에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지기 기회의 개수 1개는 100SP, 10개는 900SP로 최대 하루 50개까지 구매가 가능하며, 윷가락을 던져서 보상을 향해 전진한다는 요 그냥 윷놀이랑 똑같은 그런 거네요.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윷놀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 윷가락에 X 표시되어 있는 윗면이 아닌 요 매끈한 면의 개수를 통해서 독의 걸륜모를 지정하고요. 매끈한 면이 1개면 도, 2개면 개, 3개면 걸, 4개면 윷, 그리고 매끈한 면이 하나도 없는 요 X 표시가 되어 있는 요것만 4개가 다 있으면 모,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끈한 면에 백도라고 적혀있는 윷가락이 있는데 그것만 뒤집혀 있으면 백도라고 해서 한 칸이 아닌 뒤로 한 칸이 되는 뭐 그런 거고요. 아무튼 윷놀이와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윷과 모가 나오면 자동으로 한 번 더 실행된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렇게 진행된다고 하고요. 그래도 이제 민속놀이, 윷놀이 정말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상이 없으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보상 타일이 있고요. 빈 타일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함정 타일은 윷놀이 판 자체가 초기화된다고 하고요. 확률 보상은 확률형 아이템들이 나오고, 확정과 최종 보상은 여기 보이시는 아이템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확률 보상은 피스메이커 마블, 윈체스터 마블이 기간제로 등장을 하고, 뭐 퍼니, 보조, 근접, 돌격, 저격, 연장권들 기간제로 나오고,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역시나 기간제로 나오는 쓰레기다 라는 느낌이고요. 확정 보상은 요 꼭지점 하나, 둘, 셋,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 보상이고요. 3만 경험치, 분해용 부속, 패스티켓 5개는 무제한적으로 얻을 수 있고, 중앙은 100SP를 최대 5회 획득 제한으로 걸려 있고요. 한 바퀴를 돌아서 오면 선택할 수 있는 요 최종 보상은 영구제 밀봉, 그리고 유탄이었는데 이제 6캐릭터 세트로 변경된 것 같고, 그리고 SP와 피스메이커 마블 30일은 1회씩만 획득 가능하고요. 무기 프리티켓, 패키지, 패스티켓, 제작 재료, 경험치는 무제한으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뭐 딱히 이번에 맛있는 보상은 없어 보이네요. 솔직한 말로 6캐릭터 세트 영구제 일단 받으셔가지고 제작 재료로 분해하시고, 피스메이커 마블 이거는 30일이면 4일만 개인전에서 노가다시면은 만렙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거 일단은 만렙 찍으신 다음에 영구제 1일짜리만 사셔도 50레벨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50레벨을 만드는 일종의 노가다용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영구제 밀봉 한 개 받고 500SP 받으면 된다는 점. 뭐 근데 솔직한 말로 그렇게 맛있는 보상은 없어서 죽자고 이벤트 참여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게임하면서 육가락 모으셔가지고 뭐 던지기 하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친구를 추가하여 쉴드를 확보하라가 있고요. 하루에 내 친구들이 접속을 하면 요 게이지가 올라가고 이 게이지를 꽉 채우시면 쉴드 1회를 받을 수 있고요. 쉴드는 최대 6개까지 획득 가능하다고 하고, 쉴드는 랜덤한 곳에 이렇게 쉴드라고 돼 있는 것 같고, 이 쉴드가 초기화판에 있으면 제가 가도 초기화를 안 시키고요. 그리고 윷놀이는 원래 본인 말과 상대방 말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방 말이 있는 위치에 내 말이 가면은 그 말을 잡고 한 번 더 윷던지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본인 말이 잡히면 본인 말은 처음으로 초기화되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브레드와 같이 윷놀이를 진행하는 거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쉴드판에 있을 때 브레드가 저를 잡아도 제 위치가 초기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윷놀이 생각보다 재밌는데 이 개수라도 좀 많이 풀지, 이건 조금 아쉽다. 그러니까 SP 회수용 컨텐츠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결국 솔직히 하루에 여기 보이시는 보상만 6번이거든요. 6번 던지는 걸로 될까? 분명히 하루에 900SP 가지고 10개 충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냥 그런 SP 회수 컨텐츠다 라고 생각하시고, 자, 매너 등급이 개편된다고 합니다. 2023년 4월 20일 날 매너 등급 시스템이 시범 서비스를 통해, 오, 벌써 1년이 됐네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그 기간 동안 수집한 1년간의 데이터를 통해 매너 등급 시스템이 새롭게 개편된다고 하고요. 앞으로는 매너 있는 경기를 치를 경우 기존보다 빠르게 매너 등급을 회복할 수 있도록 개선된다고 하고, 규정 위반 행위에는 더욱 강력하게 페널티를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보다 정확하게 욕설에 관한 기록은 일정 기간 보존해서 욕설을 하지 않았음에도 억울하게 매너 등급이 하락하는 경우를 최소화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호등 시스템이 더 직관적으로 변경된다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너 등급은 생각보다 잘했다고 하면 잘했고 못했다고 하면 못했다고 말하고 싶은 게, 제가 고의적으로 나쁨 등급을 만들었다가 뭐 게임 몇 판 하니까 최고 등급을 벌써 달았거든요, 부캐는. 그래서 솔직한 말로 우려 등급, 위험 등급을 다신 분들은 본인의 행동을 한번 돌아볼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매너 등급이 잘못된 게 아니라 진짜 본인이 정말 잘못해서 우려와 위험 등급은 달린다고 생각하는 주의긴 한데, 또 그와 별개로 솔직히 신고는 남이 저한테 신고를 하는 거지 제가 남한테 신고를 했다고 이 신고 상태가 깎이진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부캐 같은 경우도 랭크전 하위 티어부터 시작해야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솔직히 골드 구간, 마스터 구간에서는 쉽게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서든어택이라는 게임은 현재 하도 핵이 많다 보니까 그 낮은 티어에서 조금만 잘해버리면 신고가 굉장히 빠르게 쌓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신고는 항상 빨간불을 달고 있었던 그런 부캐였는데, 그런 것 때문에 뭐 나쁨 등급까지 갔다가 그래도 이제 티어를 올리고 나서부터는 신고를 받는 일이 없다 보니까 다시 최고 등급까지 지금 찍어놨는데, 아무튼 뭐 그런 신고에 관해서는 좀 없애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고, 이 신고는 이 매너 등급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제재 이력은 이건 확실하게 뭐 SP 거래를 해가지고 뭐 SP 정지를 먹는 그런 제재라거나 혹은 핵을 사용한 거는 뭐 무조건 영정이니까 의미 없고요. 그다음 abusing을 통한 악의적인 포인트 경험치 획득에 관한 그런 거에 관해서 제재를 받는 것들은 무조건 그냥 빨간불 바로 처리해서 나쁨, 아니 나쁨도 안 돼, 위험 등급으로 바로 가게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욕설 점수 이거는 진짜 개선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상대방 닉네임에 연자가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뭐 땡땡 연님아라고 치면은 갑자기 욕설을 했다고 이렇게 카운터가 탁 올라가거든요. 그때 오는 빡침과 함께 뭐 예를 들어 채팅으로 이렇게 쳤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한번 해봅시다. 지금 욕이 될 만한 게 지금 나오나 봅시다. 보자. 여기서는 욕될 만한 게 여러분들도 못 찾겠죠. 하지만 이런 채팅을 쳤을 때 욕설로 처리될 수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팁이면 팁이고 뭐 아니면 아닌데 대놓고 칠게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단어를 쳤다. 이런 단어를 쳤을 때는 사랑해, 고마워, 감사 뭐 이런 식으로 자동 필터링이 되기 때문에 욕설 처리로 안 돼요. 하지만 이렇게 쳤을 경우, 요렇게 쳤을 경우 이런 것들은 이제 욕설 처리로 빨간불이 탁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차라리 칠 거면 요렇게 쳐라. 이것도 근데 바뀔 수 있으니까 그냥 저런 채팅은 안 치는 게 맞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신호등 시스템, 초록불이면 매너 등급 하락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일반적인 상태고, 노란불이 들어왔을 경우 노란색 한 개만 있더라도 매너 등급이 보통에서 나쁨 등급으로 하락할 수 있는 상태고요. 빨간불이 들어오면 매너 등급이 보통에서 우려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하니까 보다 매너 등급 유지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개편 이전의 매너 등급 기록은 초기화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기존 기록에 변경된 기준이 적용될 경우 일부 서든러 분들의 등급 상승 혹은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 뇌피셜이긴 한데, 지금 서든어택 이 매너 등급 시스템은 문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100명의 사람이 있어요. 그중 70명은 뭐 착한 일 하자, 착한 일 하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자고 하는 주의고, 10명은 그냥 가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유저고, 20명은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했을 경우에 이제 이 70명이 착한 일을 하다 보니까 70명이 착한 일을 하면 10명은 나쁜 사람이 돼야 되는 건가요? 아니란 말이죠. 아닌데 10명이 71번째부터 80번째 사람이 되다 보니까 100명 중에는 착한 사람은 아니네, 뭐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애매한 사람이구나, 너 착한 일 안 하는구나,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나쁜 등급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라서 남이 착한 일을 해서 위로 올라가 버리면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은 나쁜 쪽으로 내려가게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만들어둔 것 같아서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절대평가 쪽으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어떤 분께서 한 6개월 동안 접속을 안 한 아이디가 있대요. 그 아이디를 들어갔는데 이번에 우려 등급을 받고 있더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오랜만에 복귀를 해서 게임을 들어가는데 우려 등급이라서 랭크전을 제한이 걸린대요. 몇 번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 거를 들었을 때 좀 상대평가 개념인 것 같기도 해. 물론 제 내피셜입니다. 아무튼 매너 등급은 매너 등급으로 인해서 정말 나쁜 사람들이 많이 걸러지는 이로운 효과도 많아졌지만, 정말 억울하게 신고를 많이 당하거나 게임에 튕겨서 탈주를 먹는 그런 사람들이 억울하게 우려 등급이나 위험 단계를 달긴 조금 힘든 시스템이긴 한데, 뭐 아무튼 그렇게 달아가지고 피해를 보는 일은 없도록 정말 개선을 계속적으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플리마켓 닉네임 마켓 개편이 이루어진다고 하고요. 드디어 저번 쇼케이스에서 언급을 했던 메이플에서 있었던 옥션 시스템을 서든어택에도 적용시키는 것 같고요. 자, 닉네임 옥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닉네임 판매 등록을 하면 즉시 구매가와 함께 24시간 동안 경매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든어택이라는 닉네임을 10만 SP에 즉시 구매가로 걸어두고 시작가를 500SP로 걸어뒀으면 다른 유저가 계속적으로 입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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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찰을 해서 최고가까지 입찰을 하실 수 있고요. 즉시 구매가가 넘어가는 혹은 즉시 구매가를 하시면 그 닉네임으로 바로 획득이 가능한데, 즉시 구매가를 지정 안 할 수도 있을까 싶기도 하고, 한번 즉시 구매가는 900만원으로 설정을 해두면 없는 거니까 뭐 그렇다고 생각이 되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으로는 닉네임 판매 취소가 가능은 한데 입찰 참여자가 0명일 경우 아무런 페널티가 없지만, 입찰 참여자가 1명이라도 있을 경우 60분 이상 종료 시간이 남았을 경우에는 현재 최고 입찰가의 10%에 해당하는 수수료, 그리고 이제 60분 이내에는 최고 입찰가의 20%에 해당하는 수수료를 회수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회수는 현재 본인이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만 회수가 되기 때문에 그 SP를 보유하지 않고 있을 경우 판매 취소가 제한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닉네임을 한 30만원까지는 올라야 나는 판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22만원까지 걸렸대. 그랬을 경우에 60분 이상이 있으면 22,000원, 60분 이하일 경우 44,000 SP가 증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 그 돈은 누구에게 가냐? 입찰한 사람에게 가냐가 아니라 서든 어택이 먹는 거니까 웬만해서 그냥 적당한 가격이면 판매하십시오. 그리고 아무도 없을 경우 자동으로 닉네임은 회수가 되고, 여러분들 닉네임 판매 상태에서는 게임 내 닉변 아이템 등은 사용이 제한되고요. 그리고 거래 미성사 혹은 판매 취소 등으로 됐을 경우에 컬러 닉네임, 그런 닉네임 효과는 삭제된다고 하고, 그리고 판매 등록했을 경우 서든러 샵 1, 2, 3, 4, 5, 6, 7, 8, 9 이런 닉네임으로 닉네임이 부여된다고 하고요. 취소되면 다시 회수할 수 있다고 하니까 크게 걱정은 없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욕설인 닉네임을 팔 수는 있어요. 팔고 난 다음에 그 닉네임이 회수될 수 있거든요. 사회적으로 불건전한 혹은 금칙어, 욕설, GM이라는 뭐 그런 닉네임들이 들어갈 경우 회수 처리되고 제재 과정에 관한 모든 책임은 구매자에게 귀속되니까 그런 닉네임들은 구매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요즘은 특수문자를 잘 해준 것 같은데 제발 특수문자는 컬러 닉네임으로 표기를 하는 좀 그런 양심적인 것 좀 만들어 봐라 라는 느낌으로, 예를 들어서 엔젤이라는 영어 닉네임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G, 알파벳 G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특수문자 G로 넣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이제 L, 소문자 L이랑 대문자 I랑 이 표시상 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야, 이 정도 닉네임이면 솔직히 한 300만원짜리 아님? 왜 이거를 10만원에 팔고 있지? 하면서 나 잠시만, 아, 고민되네. 오케이, 나 현재 박아서 10만 SP 만든다. 그리고 저거 산다 해서 10만원으로 구매해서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니까 엔젤이 아니라 엔젤 대문자 I더라. 그러니까 제발 그런 특수문자 같은 거는 좀 잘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GM 이야기 알아봤고요. 이번 GM 이야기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솔직한 말로 그렇게까지 엄청난 보상이 있는 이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든어택에서 윷든어택이라는 요 재미있는 새로운 그런 이벤트를 만들었다는 거는 칭찬해줘야 마땅하다 라는 느낌이네요. 저번 브레드의 선택이라는 뭐 그런 것도 있고 윷든어택도 있고, 그리고 이제 브레드 달리기라는 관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이 브레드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브레드, 성, 초이 등등등 있는데 그런 애들이 1번부터 6번째 칸으로 이제 그 경마 시스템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어차피 뭐 브레드 선택도 도박 시스템이었는데 이번 이제 이 말들을 선택해서 획득말이 들어오면은 경마 토큰 해가지고 준다든지 아주 그냥 카지노 랜드를 이은 서든랜드 한 개 만들어 보자고. 솔직한 말로 여러분들 뭐 현금을 풍비박산할 정도의 돈을 걸어서 그렇지 뭐 그런 시스템은 정말 재밌는 시스템들이잖아요. 아무튼 윷든어택을 이은 다음 이벤트는 진짜를 찾아라 캐릭터들 달리기 이벤트로 기대하겠습니다. 설마 그렇게 나오진 않겠지? 운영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것도 아니지만 혹시라도 모르잖아. 나오면 성지순례 오세요, 여러분들. 아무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